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커피 한 잔 먹고 하루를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좀 여유롭게
오늘 스타벅스에 못 갔거든요. <laughs> 요 며칠 아침 전쟁 중이라서. 오늘은 저 네스카페 홍보대사인 것 같은데요.
항상 데스크.
네, 오늘은 행복하자. 오늘의 아침에 그 뭐라 해야죠 이거를? 뭐 이렇게 했잖아요. 아침에 이렇게. 아침의 다짐. 아침의 다짐은 행복하자. 좀 알아서 커팅 해주세요. 이렇게 지금 연결하시는 거 아시죠? 오늘의 아침에 뭐 이렇게 했잖아요. 아침에 이렇게. 오늘은 드디어 지난번에 배웠던 엠보에 수지를 넣는 콤보 기법을 배우신 날입니다. 콤보 기법은 수지의 점과 엠보의 선의 조화를 이뤄서 조금 더 눈썹모가 부족한 부분을 풍성하게 채워주고 반영구의 유지기간을 오랫동안 지속시켜 주시는 기법이에요. 저희 민낯뷰티의 주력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엠보와 수지를 다 잘하는 샵이거든요. 다시 할까요? 저희 민낯뷰티는 엠보와 수지를 둘 다 잘하는 샵이니까요. 아니, 아카데미. 민낯뷰티의 장점은 수지와 엠보를 둘 다 잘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함께 가시죠. 그래서 수지 기법은 그라데이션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그라데이션 위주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서 자세를 잡아드릴 겁니다. 머리카락 있죠? 머리를 감고 바로 나와서 그래요. 정신없이.
되게 말린 차라리 수업 가고.
자, 이렇게 두 개 꺼내주시고요. 바로 수지 수업 들어갈게요. 그리고 니들은 NTC3 수지 색소가 있어요. 아이스크림 적혀있는 거 드림 색소 꺼내주세요. 네, 여기 드림 브라운. 자, 이거 첫 개봉하는 거잖아요. 많이 흔들어야 돼요. 네, 이거 많이 흔들어주세요. 이렇게 한 1분 동안 흔들어서 한 두 펌프 정도?
수지 니들은 한 1cm 정도로 꼽아주시면 돼요. 하얀 피복재가 보이게끔 꼽아주셔야 돼요. 1cm 이상으로. 보시면 이렇게 빨래 짜듯이 반대로 거진
와, 진짜 경사지다.
이거 한번 쳐줘봐. 와우. 9 나오네요. 9. 1cm 정도로 꼽으셨어요? 자, 그리고 색소 판매해 주시고 다들 준비 다 되셨나요? 뭐 다들 콤보는 아시죠? 엠보에 점을 찍어 수지에 면을 넣어서 조금 더 균일하고 조금 더 유지를 높여주는 시술법이에요. 자, 그러면은 제가 고무판에 보여드릴게요. 다들 이쪽으로 좀 나와주시고요. 네, 제가 한 거에 할게요. 자, 우리는 수지의 기법은 이렇게 점을 찍어서 이 각질층 바로 아래의 표피에다가 이렇게 색소를 넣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한번 10번 찍었는데 여기 지금 하얗게 됐죠? 이게 곧 있으면 빨갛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에는 색소가 세포 활동에 의해서 스며들게 되고, 우리는 기저층에서 각질세포가 형성이 되면서 각질이 만들어지고요. 가장 바깥의 외부인 각질층에서 2주 동안 각질이 머물어요. 그래서 2주 동안 세포 활동에 따라서 이 색소가 머금고, 스며드는 색소가 머금고 있다가 한 2, 3주 됐을 때 원래 떨어져 나가야 되는 각질과 함께 색소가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스며들어 있던 그 색소는 이제 발색이라는 걸 하게 되거든요. 앞서 말했듯이 그 엠보와 같이 시술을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죠. 수지기법은 엠보처럼 시술이 깊지 않아요. 표피 막에다 색소를 스며들게 하는 기법이다 보니 굉장히 이 컬러감이, 본연의 컬러감이 잘 올라가요. 눈에 이렇게 섞었던 내 색소의 본연의 색감이 올라가려면 그만큼 진피 손상도가 떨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한 거는 이 고무판에도 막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찔러서 통, 꾹, 꾹, 꾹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런 습관은 가장 외부에 겉데미지만 입힌 상태에서 착색만 안 남고 딱지만 굉장히 심하게 생겨요. 딱지는 되게 진하게 착색된 것처럼 보이는데 일주일 정도 지나면 그냥 완전 팍 빠져버리게 되는 기법이 될 수 있죠. 그리고 각도는 60, 70도. 그리고 오케이. 저는 이제 오케이 아니면 두 번째 오케이 이제 네, 이 오케이 아니면 세 번째로 오케이를 만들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 두 번째 손가락에 수지대를 얹었는데요. 이렇게 얹으면 얘가 잡은 손으로 시술을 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은. 맞죠? 이렇게 하면 당연히 잡았으니까 여기로 아니고 얘로 시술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요 마디로 시술한다 생각하시면 아주 부드럽게 소프트한 시술이 됩니다. 니들이 정확하게 투과하고 그 방향으로 바로 빠져나왔을 때 가장 딱지가 소프트하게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 엠보 했던 거에 한번 해볼게요. 시작점은요, 꼬리에서부터 해도 되고 중앙에서부터 뭐 그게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중앙 그라를 많이 할 때는 저는 엠보선 위주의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뒤에가 이제 완전 없는 분들 있죠. 앞에는 뭐가 예쁜데 뒤에가 없는 분들은 꼬리에서부터 잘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꼬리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참고로 보시면 원장님 손등을 보시면은 지금 수지대에다가 무게를 실어가지고 찌르는 게 아니라 손등에 진동감이 있거든요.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에 무게를 훅 이렇게 찌르는 게 아니고 아까 말한 것처럼 수지대와 함께 그냥 힘을 뺀 상태에서 이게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뜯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수직으로 찌르는 거예요?
찌르는 거 맞아요. 찔러야지 사실 색이 들어가지 우리가 다 인다고 들어가진 않으니까. 근데 알아서 층판이 찌르면 알아서 걸려서 나와요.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일부러 우리가 니들의 표피막이 걸리려고 막 애쓰지 않아도 돼요. 이때까지 제가 다 다년간 해본 결과 이렇게 꼬리하고 나서 테두리도 한번 잡아주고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 조금 여러분들이 제 거를 이제 가셔가셔 따라하는데 어떻게 따라하고 계시냐면 진짜 이러고 다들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두서가 없어요. 자, 콤보는 엠보 했던데 하시면 안 돼요. 그럼 저 해봤거든요. 제가 엠보선 넣었는데 제가 스스로도 엠보 했던데 하지 마세요 했는데 하면 어떻게 될까 싶은 거예요. 그래서 꼬리만 한번 매그넘으로 엠보 했던데 다 해봤어요. 다 퍼져서 오더라고요. 엠보선이 선 같지 않고 다 퍼져서 오더라고요. 자, 그리고 지금 속도를 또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좀 빠르잖아요. 이걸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이유는 빨리 해버리면 타공점이 똑같이 안 찍혀요. 그리고 각도가 무너지고 손의 압도, 저는 굉장히 오랫동안 훈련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속도가 붙었어요. 근데 지금 이 세 가지는 우리 달인처럼 다 똑같이 찍히고 있거든요. 이걸 할 줄 아실 때 하셔야 돼요.
저는 힘 빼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첫 번째. 그래서 손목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죠?
네, 터널 증후군이 걸리셔가지고.
네. 네, 저 진짜 손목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반영구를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는데 다 나았어요, 지금. 근데 그게 제가 기법이 바뀐 후부터, 수지 기법이 바뀐 뒤부터 손목이 하나도 안 아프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선생님들이 해야 할 속도로만 잠깐만 보여주세요.
이렇게.
이 정도 속도로 하시다가 감 잡으면은 조금씩 나도 모르게 빨라져서 처음부터 이렇게 하시면 정확하게 안 돼서 다시 한번 이제 보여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수강생, 네, 이 정도 스피드로.
당당당당당당당당. 이 정도? 지금 이것도 빠른 것 같지만 하다 보면 또 이러고 있다니까요, <laughs> 여러분들도. 그냥 막 다 얼룩이 나. 이제 느껴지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꼬리 그라라고 생각을 해서 어느 날은 제가 이제 중앙도 보여드리고 어느 날은 꼬리도 보여드리는데, 보통 이제 뒤쪽에 엠보 숱이 없어서 이렇게 콤보를 진행하는 분들이 케이스적으로 좀 많기 때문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집에 가셔가지고 눈썹 분포도를 보시면은 눈썹이 이렇게 누워져 있는 구간 위쪽으로 굉장히 밀도가 굉장히 많아요. 세워지고 이제 보시면 세워져 있다가 여기 누워져 있는 요 구간, 여기가 제일 지금 밀도가 제일 좋죠. 이 눈썹 안에서 여기서 연결된 꼬리 그라가 나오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보통 하려면 여기만 이렇게 한단 말이죠. 아니고 여기서 오는 요 꼬리가 형성이 돼야지 굉장히 균일해 보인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우선 수지는 너무 재밌어요. 저한테는 되게 매력적인 시술법인데 이렇게 얘기하기까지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처음에는 이제 수지가 너무 제일 싫고 점 찍는 거 이게 똑같은 일을 계속 하는 거잖아요. 저건 나랑 안 맞다라고. 저는 성격이 이렇게 뭐 하나 이렇게 쭉 앉아서 뭐 하는 성격이 안 되거든요. 근데 왜 그런 말을 했냐면 남아오는 것과 이 고객이 1년 뒤에 다시 왔을 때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우선은 상처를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여리게 옅은 잔은으로 오기 때문에 제가 다시 재리터치하기가 너무 좋아요. 이제 여기 조금 연결을 하고 앞으로 이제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앞머리. 자, 앞머리 한번 마지막으로 보시면 요까지가 이제 꼬리를 채웠고요. 앞을 나갈 건데 테두리를, 여기 테두리 있잖아요. 당연히 이 사람 여기 진하게 해달라면은 이렇게 다 채우셔도 되겠지만 이렇게 하면 우선은 깊이감이 없고 조화롭지가 않고 그라데이션이 없으면은 짱구처럼 보여요. 눈썹이 예쁘지 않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지그재그, 삼각형 지그재그. 요거 테두리를 먼저 따시고요. 그 다음 칸에 조금 더 이제 작은 삼각형 요렇게 해놓고 중앙을 조금만 더 밀도 있게 해주시면 이제 끝나요. 오늘 해야 할 앞머리 터치법. 되게 여기까지 하면은 지금 되게 빨리 끝난 것 같지만 이렇게 하는데 한 20분에서 여기까지 사람한테 했다라면, 고무판은 얘가 재생하지 않잖아요. 찍으면 바로 나오죠. 사람 빨개져요. 그리고 한 7분, 빠른 분들은 5분 정도 있어야지 색이 싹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한 번에 터치를 끝내는 게 아니고 이 터치를 한 두세 번 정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착색으로 스며들어서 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닦아볼게요. 이게 컵의 끝이라면 요 컵 딱 끝까지 점이 요 딱 안에 넘치도록 이렇게 닿여주는 게 이 밑선을 제일 깔끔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점들이 이렇게 같이 다 붙어 있어야 돼요. 테두리는. 그거 한번 보여주고 다시 점들이 딱 밀도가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해주는데, 이거 하다 보면 또 밑선 막 진해져요. 됐다 진해져요. 밑선만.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거의 완급 조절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 선 안쪽으로 점이 다 들어가야 되는
아니죠. 요 샤프 여기 있으면 요렇게 가득 차게끔, 이게 디자인이면 네, 요렇게 딱 가득 찰 수 있도록.
맞물려서.
그러면 여기 지금 남죠? 그럼 여기 또 찍어줘야 돼요. 요렇게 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가셔가지고 이제 한번 해보실게요. 자, 요거 방금 공식을 다시 알려드릴게요. 이해를 해야 되니까. 자, 점이 요 꼬리 구간에서부터 먼저 시작을 하게 되거든요. 점을 이렇게. 지금 밀도가 어때요? 딱 붙어져 있죠. 아주 진하게. 자, 이렇게 이제 한 어느 정도의 꼬리 구간에서 3분의 1 정도를 점 밀도 있게 채워주세요. 그 다음부터는 자, 여기서 보세요. 밀도 있게 갑니다. 가다가 이제 조금은 느슨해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깜장색으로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삼각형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 중간에 비어있죠? 어떻게 알아? 작은 삼각형이 이제 나와야 돼요. 이 삼각형이 이 넓이가 조금 더 축소돼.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은 여기서 중앙을 그냥 차례차례 채워주시는데, 여기서 우리가 특히 꼬리 구간은 일부러 내가 이렇게 듬성듬성 해놨지. 이유는 빨간색으로 표현해 볼게요. 요거 지금 보여요? 요거 이거 다 놓쳐요. 제 피드 보시면은 다른 원장님들이 밑라인이 깔끔해서 제 one day로 왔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가끔 계시거든요. 근데 이거 하는데 제가 10분 잡아먹어요, 한쪽에. 엄청 생각보다 심혈을 기울여서 여기 하나 끼워 넣고 또 끼워 넣고 끼워 넣고 끼워 넣고 탈각을 했을 때 정말 딱 프린터로 끊어 놓은 것처럼 깨끗한 선이 될 수 있도록. 그런데 이 깨끗한 선이 앞머리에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안 예쁘겠죠? 김 하나 붙여 놓은 것처럼 안 예쁘겠죠? 그래서 이렇게 채워주시는 것까지가 마무리가 됩니다. 요거 이제 이해했죠? 요거는 1번은 꼬리 그라고요. 이제 중앙 그라로 가볼게요. 자, 중앙 그라는 그냥 우리가 설명을 하기 때문에 그냥 쭉 가볼게요. 중앙에서 시작을 해요. 저는 조금 중앙 그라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냥 올수지 할 때 가장 탈각 후가 내추럴하게 느껴져요. 자, 이렇게 하면 우리 고래등이 이렇게 좀 나오죠. 작은 고래등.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간격을 넓게 고래등 기준으로, 그래서 얘는 고래등 기준으로 굉장히 이제 점의 분포도가 확장되기 시작하고요. 여기서 꼬리에서부터는 아까 말한 삼각형이 중앙 그라데이션에도 나오게 됩니다. 여기도 간격이 좀 있죠. 꼬리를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게 아니고 보통 남자분들의 수지 때 이걸 제가 선호하거든요. 남자들이 라인이 쫙 쫙 있으면은 우선 부담스럽거든요. 메이크업 한 것처럼 많이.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갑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여기서 또 이제 없는 데를 찾아와서 작은 삼각형. 그러면 탁 하고 싹 닦으면 여기만 탁 이렇게 비게 되거든요. 중앙 그라를 하실 때. 그러면은 요 옆에 있는 요 간격대로 아이들을 추가를 해주시면 지금 딱 봐도 중앙이 밀도가 있고 테두리는 은은하게 표현되겠죠. 그럼 여기서 뭘 해야 됩니까? 또 까먹으면 안 되죠. 여기 밑단은 제일 또렷해야 돼요. 아까 전에는 여기가 제일 깔끔하게 잡아줬더라면 위치가 갑자기 바뀌었어요. 매끈한 유지를 해야 되는 게 이쪽으로 마지막 테두리 붕붕 떠있는 요 아이들 요렇게까지 깔끔하게 해주시면 피니쉬입니다. 이제 가셔가지고 한번 꼬리부터 한번 해볼게요.
잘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텅 하고서 뜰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그냥 좀 이런 느낌 돼가지고 다음 자리로 올라가자마자 설정을 하세요. 다음 자리. 이제 요거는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조금 뭉쳤죠? 이제 너무 집중했어요, 여기에. 네. 그러면 얘를 풀려면 여기 진한 거에서부터 요 진한 거에서부터 풀어줘야 돼. 그러니까 그 위에가 더 진해야 된다는 말이죠.
네.
머신이면 참 빨리 끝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머신도 생각보다 이 면을 표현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얘가 조금 더 이 뭉친 거 올리니까 더 풀어지고 있어요.
아까 밑에 진하게 들어가야 된다 하셔가지고.
그래서 마지막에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아까처럼. 거의 마지막에 텅텅텅 이렇게 넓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까지도 가야 돼요, 지금.
부분이
여기가 진하기 때문에 더 많이 촘촘해져야 돼요. 그러면은 아까 전에 이제 여기만 진했던 게 이렇게 조금 쏙 풀려져 있죠.
네.
근데 그 와중에서도 저는 여기가 제일 진짜 심하게 좀 진하거든요. 그러면 그 위에도 조금 더 진해줘야 이게 더 풀려진 것처럼 보여요. 근데 이 정도로 집착, 이렇게 하면 사람 여기 까매져서 오거든요. 알겠죠? 이 정도?
네.
자, 1분 안으로 마무리하고 제출해주세요. 저 선물 가지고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다들 50분이 넘었는데 계속 하고 계시네요. 무슨 마약과도 같은 <laughs> 수지입니다. 이제 닦고 제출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저기 다 올려놓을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뭘 잘하는지 다 눈에 딱 보여요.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하시면. 완성도가 떨어지니까.
어딨지?
지금은 제일 잘하시는 두 분을 선발해서 선물을 드릴 거예요. 우선 저희가 했는데 피드백을 다 드릴 거예요. 뭘 잘하고 뭘 못했는지. 그리고 딱 눈에 한 장 쫙 펼쳐놓으면은 아, 내가 좀 압이 세구나, 아, 내가 압이 좀 약하구나, 이런 것들이 눈에 더 잘 보이시고요. 지금 선발 기준은요, 점 하나를 찍었을 때 똑같은 점을 잘 찍는 게 일정한 압, 일정한 각도, 일정한 그 시술의 높이가 나와야지 똑같이 점이 찍히거든요. 그것을 제일 잘하시는 분은 선생님이 제일 잘했어요.
그래서 이따가 여기 보시면 여기 꼬리 한번 가셔가지고 한번 볼게요 하고 보세요. 점이 다 똑같이 찍혀 있어요. 그러니까 딱 여기 닦았을 때 그냥 진짜 채워진 것처럼 보이시거든요. 그리고 선생님은 그라데이션을 잘했어요. 유나쌤이 여기 보시면 이 꼬리에서 중앙 앞까지 이쪽에 보시면, 근데 이 끝에가 조금 진해서 그게 아쉽긴 하지만 그라데이션 잘 표현하셨고요. 그래서 두 분께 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분들 한번 보시면 점이 조금 얼룩이 심하거나 아니면 너무 세거나 아니면 너무 약해요. 아까 그 한 분이 좀 아쉬웠죠? 이 세 명 중에 너무 고민을 했는데, 네, 하나쌤도 잘하셨는데 좀 점이 진했다가 연했다가 진했다가 연했다가 그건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이따가 제가 또 하나 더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네, 나머지 분들 그냥 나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보세요. 남 하는 걸 봐야 돼요. 엠보도 좀 같이 보세요. 이제는 공유해야 돼요, 이제. 반영구는 눈으로 반영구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손은 서브예요, 손은. 그래서 눈이 좀 튀어져야 돼요. 자기가 뭘 잘못하는지 느끼셔야 됩니다. 이게 점 찍는 게 생각보다 왜 힘드냐면요. 똑같은 걸 못해서 그래요. 똑같은 걸. 이 손의 높이 있죠. 특히 이거 어떤 사람은 뭐 올라갔다가 낮게 했다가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일정한 속도를 잘 맞춰주셔야 돼요. 자, 우리가 이제 지금쯤이면 반장님을 선출을 해야 됩니다. 반장님을 이제 당첨이죠. 거의 주택청약 당첨처럼 당첨이 되시면 거의 한 20만 원 상당의 선물을 받아가십니다. 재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재료를 챙겨드려요. 그래서 이거 시간을 조절을 한번 같이 해주실 분이 필요하신데 없으시면 저희가 뽑아도 될까요? 지금 자진이 없으신가요?
선물을 또 저희가 재료 선물 드리면
놀랄 놀자의 선물입니다.
무력이 없어서.
에?
무력이 없어서.
무력이 없으시다.
무력이 없으시다고요? 아, 리더십이 굉장할 것 같은데.
리더십도 없고.
아, <laughs> 휴대폰 하는 거, 카톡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전화 통화하는 것도 좋아하고.
전화요? 전화하는 거 좋아하세요? 카톡 하는 것도 좋아하고? 아, 카톡 하는 거. 아.
목표를 포착했다.
에? 유나쌤? 아, 네, 박수! 물개 박수! 네. 감사합니다. 한 시간대에 너무 몰리지 않게끔 서로 잘 조율해서 싸우지 마시고. <laughs> 알겠죠? 잠깐 쉬는 시간을 갖고 제가 한 3시쯤에 다시 올게요. 이제 오늘 엠보 질문하셨던 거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물어보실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희 민낯뷰티 2월반 수강반의 반장님이 선출되었습니다. 성윤 언니 박수! <laughs> 질문하셔야죠.
지금까지 수강 들으시면서 생각했던 거랑 네.
어떠셨는지.
네, 처음에 기대했던 것보다 더 이상으로 다들 너무 원장님 쌤들께서도 다들 너무 잘 챙겨주시고 꼼꼼하게 잘 봐주시고 네, 너무 좋아요.
엄지척.
이제 반장 되셨는데 어떤 역할을 해주실 건지.
네, 반장으로 <laughs> 네, 선출이 됐는데요. 다시 해야 돼요.
아니야, 괜찮아. 이런 것도 다 나와야 돼.
천천히 하시면
부담을 안 가지셔도 되고.
우리는 그런 100% 나 맨날 헛소리 하는데 뭐.
네, 반장이 되었는데 앞으로 스케줄 관리 제가 <laughs> 열심히 해드릴 거고요. 같이 배우고 계시는 수강생분들 그리고 좀 더 모범이 되는 그런 반장이 돼서 더 열심히 하고 네, 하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성윤아 화이팅!
화이팅!
민낯뷰티 화이팅!
화이팅!
왜냐면 저희가 마음속 생각을 또 하고 있었어요, 선생님을.
맞아요. 사실 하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네.
열심히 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 타타나 쌤, 윤아 쌤 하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보수를 안 하시면 저희가 이제 지목을 했을 때 딱 이제 후보에 딱 두 분이 계셨거든요.
맞아.
두 분이 항상 열심히 하시니까.
맞아.
네, 또
열심히
우리가 생각, 네,
선생님들 또
하겠습니다.
화이팅!
반장님께서 또 기본 성격뿐만 아니라 실력도 정말 출중하게 경기를 하셔가지고 오늘 또 이제 저희 1등도 하셔가지고 네,
굉장히 뛰어납니다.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거라고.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밥 먹고 바로 올게요.
네.
연습하고 계세요.
네.
<laughs>
오늘 수강 어떤 거 진행하셨나요?
지난번에 배웠던 엠보 패턴에 이제 수지 기법을 적용한 콤보 기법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가졌고요. 다들 첫 수지 기법에 대해서 시작하는 날이라서 굉장히 많이들 어려워하시네요. 하지만 한 2주 정도만 스파르타로 연습하시면 아주 무난하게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수업은 어떤 거 진행하시나요?
네, 다음 수업은 이제 오늘 수지 배우신 거를 조금 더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결 패턴에 대해서 우리가 드로잉북을 이용해서 외워주셨잖아요. 그거를 이제 사람한테 적용하는 걸 이제 배우게 될 거예요. 다음에는 그거 들어가고 이제 머신이 들어갑니다. 머신 수업이 들어갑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식사하러 가시나요?
네, 맛있게 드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반영구의 모든 민낯, 최민낯. 전 이런 건 잘하는데 헛소리는 참 잘하는데, 자, 이거 여기서 바로 가려고요.